예, 현금 수취 채권에 대한 대손 추정에 대한 분개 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예, 먼저 어, 계속 이어지는 부분입니다만은 일반적 상거래를 기준으로 합니다. 일반적 상거래에서 발생된 현금 수취 채권인 외상매출금 또 어, 받을어음 이들에 대한 어, 대손 추정, 즉 매출 채권에 대한 대손 추정과 예, 일반적 상거래 이외 거래에서 발생된 현금 수취 채권으로서 미수금, 예, 대표적으로 미수금으로 이렇게 표시했습니다만은 미수 수익도 있을 거고, 예, 단기 대여금, 장기 대여금, 예, 이러한 것들이 기타 채권으로 우리가 예, 통합해서 얘기할 수가 있겠죠. 예, 그 중에 미수금에 대한 대손 추정, 어떤 차이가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먼저 우리가 이 대손 추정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 대손이 뭔가요? 예, 대는 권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손은 손실이에요. 손실. 그러니까 권리에 대한 손실을 추정을 하는 겁니다. 권리에 대한 손실, 즉 받을 권리에 대한 음, 손, 어, 손실, 예상되는 손실을 이렇게 반영하고자 하는 것. 이걸 이제 우리는 대손 추정. 근데 어, 못 받게 됐다 이러면은 대손 확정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대손 확정은 회계 연도 중에 실제로 못 받게 된 날을 그때 우리가 회계 처리를 하면 되겠죠. 근데 대손 추정은 회계 연도 중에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산하는 시점에서 어, 이렇게 현금 수취 채권에 대해서 향후 어, 못 받을 것으로 염려되는 부분, 예, 이 부분을 예, 우리가 계산을 해서 어, 반영을 하고자 하는 겁니다. 이를 우리가 대손 추정이랍니다. 자, 그래서 매출 채권이나 기타 채권에 대한 대손 추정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지 않아도 상관은 없어요. 예, 그러나 대손 추정을 할 때는 어, 먼저 추정된 금액, 그 부분을 비용으로 처리하는 거예요. 비용으로 처리하는데 이때 판매비와 관리비에 속하는 대손 상각비로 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 미수금을 비롯한 기타 채권에 대한 대손 추정액을 비용으로 처리할 때는 예, 비용 계정 과목입니다만은 예, 이는 기타의 대손 상각비라 해서 이는 영업외 비용, 즉 판매비와 관리비인가 영업외 비용인가, 예, 이 구분이 다르죠. 예, 그리고 어, 해당 매출, 외상 매출금이라는 해당 자산이 직접 차감이 되는 게 아니라 외상 매출금에서 차감하는 형식으로 어, 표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대손충당금은 이를 우리는 차감 계정이다 이렇게 에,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상 매출금이 에, 만 원인데 만 원, 대손 충당금이 오백 원이다. 이렇게 되면은 외상 매출금 만 원에서 대손 충당금 오백 원을 차감하는 형식입니다. 이렇게 오백 원, 그죠? 예, 그렇게 되면은 구천오백 원의 금액이 예, 표시가 별도로 될 건데 이를 우리는 장부가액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어, 미수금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죠. 어, 미수금을 직접 차감하는 게 아니라 미수금에서 어, 차감하는 에, 형식으로 표시를 하도록 하는 어, 대손충당금, 예, 차감 계정으로서의 대손충당금. 당연히 예, 미수금 만 원, 이에 대한 대손충당금 마이너스 오백 원, 이러면은 장부가액은 구천오백 원 이렇게 표시가 되는, 예, 이런 형식이죠. 자, 그 다음 결산을 할 때 이번에는 대손 추정을 얼마를 했느냐 하면은 팔백 원을 하는 거예요. 팔백 원. 자, 그런데 어, 대손 충당금이 이미 오백 원 설정이 돼 있죠. 돼 있는데 그 다음 연도에 대손 충당금을 팔백 원을 설정하겠다. 이렇게 추정을 팔백 원을 했다 이러면은 대손 충당금 잔액이 있다면, 예, 이 잔액에, 예, 잔액을 확인해서, 어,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하죠? 이렇게 보충을 하면 돼요. 이렇게, 예, 보충. 이를 우리는 보충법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결산일 현재 대손충당금 잔액은 얼마가 될까요? 팔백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정기에 대손충당금으로 설정된 금액은 오백 원. 그 이후에 아무런 일이 발생되지 않아서 대손충당금 잔액이 지금 결산일 현재까지 오백 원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팔백 원을 대손 추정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오백 원이 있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 삼백 원만 더 대손충당금으로 설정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에, 당기에 비용으로 처리하는 대손상각비는 삼백 원이 되는 거죠. 삼백 원. 예. 어, 미수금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수금에 대한 음, 대손 추정액을 이번에 팔백 원을 어, 추정을 하겠다, 계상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어, 미수금에 대한 대손 충당금이 얼마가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보니까 오백 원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부족분을 에, 삼백 원을 이렇게 대손 충당금으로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설정된 만큼을 에, 기타의 대손상각비로 삼백 원을 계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대손상각비나 기타의 대손상각비는 뭐죠? 계정상 비용이죠. 예, 그래서 이 기타의 대손상각비, 대손상각비는 전년도의 비용으로 계상이 돼서 손익 계산을 하는데 반영하고 소멸이 된 겁니다. 그래서 당기에는 단기 이 손익계산서의 비용으로는 기타의 대손상각비, 대손상각비로는 삼백 원만 계상이 되네요. 삼백 원. 그러나 외상매출금 또는 미수금에 대한 차감 계정으로서 대손충당금은 계속 이월되는 거죠. 예, 이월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보면 지금 현재 두 번째 해에, 예, 이렇게 볼까요? 첫 번째 해는 어때요? 어, 외상매출금에서 차감하는 형식의 대손충당금은 얼마다? 오백 원이다. 손익계산서에 표시되는 대손상각비는 얼마다? 오백 원이다. 근데 그 다음 연도에 재무상태표에 외상매출금에서 차감하는 형식의 대손충당금은 얼마다? 팔백 원이다. 당해에 손익계산서, 당기 손익계산서에 표시되는 비용으로서의 대손상각비는 얼마죠? 삼백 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예. 자, 그래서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대손충당금은 팔백 원, 손익계산서에 표시되는 대손상각비는 삼백 원. 첫 해는 같습니다만은 두 번째는 추가되는 부분만 비용으로 어, 삼백 원 표시가 되고, 어, 대손충당금은 계속 이렇게 이월되기 때문에 합산이 되죠. 예, 그래서 팔백 원. 음. 자, 그 다음 또 이제 결산 시점에서 이번에는 대손충당금이 팔백 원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칠백 원만 대손충당금을 설정하겠다는 얘기죠. 대손충당금을 칠백 원만 설정을 하겠다는데 대손충당금 잔액을 보니까 얼마예요? 팔백 원. 예, 팔백 원이면은 이 칠백 원만 남겨두고 백 원을 어떻게 한다? 예, 상계 처리를 차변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대손충당금 잔액이 칠백 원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그만큼을 대변에 대손충당금 환입해서 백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미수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잔액이 팔백 원이 있는데 이번에는 칠백 원만 설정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이 대손충당금 팔백 원에서 백 원만큼을 차변에 상계 처리한다. 그리고 어, 대변에는 대손충당금 환입해서 백 원 이렇게 하는데 이때, 이때 에, 이 계정의 에, 분류가 다르다는 얘기죠. 자, 어, 매출채권에 대한 대손충당금 환입액은 판매비와 관리비, 판매비와 관리비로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판매비와 관리비에서 마이너스 금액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러나 어, 기타 채권에 대한 대손충당금 환입액은 영업 외 수익으로 처리가 되는 거죠. 자, 왜 그러냐면은 어, 우리가 어, 매출채권에 대한 대손 추정을 할 때 대손상각비라는 비용은 어디에 분류가 됐나요? 판매비와 관리비로 분류가 됐죠? 근데 에, 이 대손충당금이 너무 많아서 환입을 시켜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대손상각비를 어, 직접 소멸시킬 수는 없잖아요. 왜요? 이미 이 회계 연도가 지나갔기 때문에 에, 이 부분은 이월이 안 되죠. 소멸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직접 빼줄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손충당금을 상계 처리한 만큼을 환입을 시키는데, 예, 우리가 대손상각비를 판매비와 관리비로 처리했기 때문에 대손충당금 환입은 판매비와 관리비에서 표시가 되도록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비용은 차변이죠. 차변에 백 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오, 이 대손충당금 환입은 어, 판매비와 관리비의 비용인데도 대변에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손익계산서에서는 판매비와 관리비 차변에 예, 마이너스 금액으로 표시가 돼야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러나 어, 기타 채권에 대해서 우리가 대손 추정을 할 때는 기타의 대손상각비를 어떻게 했나요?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했죠. 예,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했기 때문에 예, 이번에는 대손충당금을 환입을 시킬 때는 예, 영업의 비용에 대응되는 영업의 수익으로 이렇게 예, 처리를 한다라고 하는 것, 이러한 차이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일반적 상거래에서 발생된 매출채권과 일반적 상거래 이외거래에서 발생된 기타 채권에 대한 대손 추정을 하는, 예, 이러한 부분을 비교해서 살펴봤습니다.